안녕하세요. 백신 이 차 접종을 받은 뒤 이 주가 지나 진짜 투명인간이 되어버린 배마입니다. 저는 최근 몸이 썩어서 병원을 자주 다니는데요. 지하철역을 걷다 보면 곳곳에 여행을 추천하는 광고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에 다녀오는 김에 그냥 동해로 여행을 떠나버렸습니다. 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니 대학 시절 엠티를 갔던 제 추억이 몽글몽글 우앗 하고 떠오르네요. 당시에도 지금 이 버스 분위기처럼 제 동기들은 제가 엠티에 참여했는지 안 했는지 갔다 온 이후에도 몰랐었죠. 동해의 아름다운 바다에서 날 반겨주는 시원한 바람. 이게 진정한 힐링이죠. 그런데 일단 오고 나니 배도 고프겠다. 밥을 먹어야 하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그렇게 해물을 좋아하지도 않고요. 그 순간 제 핸드폰에 배송 완료 알림이 왔습니다. 집에 뭔가가 도착했더라는 소리였더랬죠. 안 되겠다. 그냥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
잠깐! 아, 뜨거워. <coughs> 아, 존나 뜨겁네. <coughs> 아우, 잘 먹었다.
그리고 된장찌개를 다 먹은 저는 다시 여행의 기분을 느끼려 동해로 출발했습니다. 도대체 된장찌개가 얼마나 맛있으면 여행을 가자마자 집을 찍으러 돌아올까 하는 생각이 드시죠? 갓본푸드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인 극도로 맛있는 우삼겹 된장찌개. 여러분도 한번 주문해보는 건 어떨까요?